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팡입니다. 유명 트레이더 사이클 끝 착각이다 경고, 이 비트코인 불장 이제 시작이다 라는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시장이 최근 약세 흐름에도 불구하고 아직 사이클 정점에 도달하지 않았다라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시장 내 공포가 확산됐지만 과거 사이클의 정점 이후 비교하면 여전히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이 베테랑 트레이더 라크 데이비스가 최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비트코인 사이클이 이미 끝났다는 주장은 설득력이 부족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시월 십일 대규모 청산 사태 이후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지만 아직 시장이 사이클 피크에 이르렀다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비스는 이번 시장에서 이천이십일 년과 같은 극단적 투기 과열 현상이 관찰되지는 않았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엔에프티 열풍이나 밈코인 광풍, 그리고 과도한 자산평가 같은 비이성적 거품 신호가 이번 사이클에는 없다라는 말이죠. 정점은 언제나 이 시장 전체가 들썩이면서 과열될 때 나타나지만 지금은 그 단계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여러 차례 이 비트코인 사이클의 정점을 이제 경험을 해보고 관찰을 해봤지만 지금처럼 조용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어, 비트코인이 과열 양상을 보여주고 이 극단점에 이르렀을 때에는 항상 언제나 개인 투자들의 과열 양상들이 있었고요. 이 금 시장과 지금 최근 금 시장하고 좀 유사한 형태죠. 최근에 금이 엄청나게 급등을 하면서 개인 투자자 열풍이 불기 시작했고, 개인 투자자들이 이 꼭지점에서 지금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치열하게 들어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개인 투자자가 들어왔고, 뭐 연령을 구분 없이 전 세대가 이 금이 사상 최고치라는 걸 다 인지하고 있는 상황이었었고, 그래서 너도 나도 금을 사겠다라고 달려드는 이런 현상들이 이제 과열 양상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에서는 그런 양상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관심은 굉장히 차가운 겨울 같은 지금 시즌이고요. 거의 이런 과열 양상은 지금까지 제대로 나오지가 않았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은 여전히 경기 사이클과 밀접히 연결되어 있고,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정책이 완화 기조로 돌아서는 시점과 맞춰서 다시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티에프 자금 유입, 그리고 기관의 참여 확산, 그리고 유동성 확대가 본격화되면 비트코인은 과거보다 길어진 확장 사이클을 형성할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제 데이비스는 현재 조정이 사이클 종결 신호가 아닌 중기적 재정비 구간이다 라고 평가를 하면서 비트코인의 이번 사이클은 과거 사 년 주기보다 연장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이티에프 자금 유입들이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는데 최근에 뭐 이렇게 등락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이티에프 자금 유입은 강하게 올해에 크게 들어왔었고요. 그리고 기관 참여 확산도 눈에 띄게 들어왔죠. 올해가 다시 또 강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기관 참여에서도. 그리고 유동성 확대. 지금 금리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금리 인하 쪽으로 계속 기울고 있다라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올해 때 이제 이번 달에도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했죠. 계속 이제 금리 인하 방향성을 이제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유동성이 확대되는 거는 명확해지는 것이고요. 유동성이 확대될 때 <clears throat> 보통은 이제 위험 자산이나 일, 일, 일부 이런 자산들, 비트코인과 같은 자산들에는 항상 좋은 사이클을 이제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그런 것에 대한 기대감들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잃을지 겁내는 두려움은 가난의 시작이다. 이 부자 아빠의 일침이라는 기사인데요. 자, 로버트 기요사키 부자 아빠 가난 아빠의 저자가 연내 가상자산 대장주 비트코인 가격이 두 배까지 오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런 국면 속에서 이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차이는 투자 후 손실이 발생할까 두려워하는 마음을 다스리는 이 감정 지능에 따라 결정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제가 여러 번 이제 심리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도 <clears throat> 이 부분을 많이 생각을 해보셨을 건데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연내 두 배까지 오를 것이다 라고 기요사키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최고 이십만 달러 수준까지 갈 수 있다라고 하면서 대표적인 가상자산 강세론자를 내세우고 있죠. 자, 지금 상황이 실제적으로 뭐 녹록하지 않은 상황에서 여러 가지 악재들이 터지고 그럼으로써 비트코인이 지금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이제 중요하다라는 걸 기요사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한 사례를 들고 있는데, 자, 기요사키가 최근에 이제 친구에게 코인베이스 계좌를 보여줬다고 해요. 몇 년 전에는 초라했지만 지금은 수천만 달러어치의 비트코인을 보유 중이다라고 하면서 보여준 건데, 그 친구는 이 자신의 계좌에 수백만 달러의 이익이 아니라 최근 몇 달 사이에 줄어든 수십만 달러에만 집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자신의 친구와 자신을 이제 비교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데, 대부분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 친구와 같은 이 심리적인 형태를 보여준다라는 거죠. 대부분은 최근에 몇 달간 빠진 그거에만 집중을 하는 거예요. 이 공포, 이 두려움, 내 자산을 잃을까봐 두려워하는 그 마음 때문에 이거에만 집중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보통은 매도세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기요사키는 심리적 차이점이 부자와 가난한 자, 중산층을 가르는 핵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에 사는 사람들이 패자라는 게 기요사키의 주장이다 라고 하는데요. 돈을 벌기보다 잃을까봐 겁을 낸다라는 거죠. 높은 지능 지수를 갖고도 이 가난한 이유는 이큐가 낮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자들은 두려움과 탐욕 모두를 이해하고 다루는데, 많은 고학력자가 가난하게 죽는 게 바로 돈의 세계에서 아이큐보다 이큐가 더 중요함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기요사키는 진정으로 부자가 되고 행복하게 살고 싶다면 두려움과 탐욕을 통제할 만큼 이큐를 길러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감정을 어떻게 통제하고 관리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머리가 똑똑한 것보다 이 감정을 다스리는 게 더 중요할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하실 때 이런 감정선을 항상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희가 이 댓글로도 여러 번 보는데 이 심리가 변화하는 것들이 감정선이 다 보여요. 실제적으로 댓글에서 지금 다시는 글을 다시는 분들의 그 형태만 보더라도 지금 어떤 심리로 그걸 달고 계시는지가 명확하게 보이죠. 그래서 그런 심리를 다스리는 게 가장 크다라고 보여주는 거고요. 대중 심리를 오히려 투자에 활용할 수도 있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심리만 잘 다스린다면 대중 심리가 최악일 때, 공포 구간에 있을 때 공포 국면에 있을 때를 오히려 기회로 살릴 수가 있겠죠. 이럴 때. 왜냐하면 대부분은 그때 회의론자가 되고 공포와 두려움에 휩싸여서 매도를 해버리는 시점인데, 오히려 이런 심리적 안정감을 가지고 시장을 바라보시는 분들은 오히려 기회로 활용을 해서 그때마다 수익의 기회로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좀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폴 튜더 존스, 지금 안 들어가면 끝, 비트코인 대폭발 공식 공개라는 기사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글로벌 자산 시장에서 천구백구십구 년 인터넷 버블보다 더 강한 폭발적 랠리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억만장자 이 폴 튜더 존스의 발언인데요. 현재 거시 환경이 대규모 가격 급등 조건을 모두 갖춘 시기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따르면 이 존스는 통화 정책과 재정 정책이 동시에 확장되는 환경에서 자산 가격이 급등을, 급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강한 랠리 이후 십 개월에서 이십 개월 사이에 큰 조정이 올 가능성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존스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 닷컴 랠리 당시와 비교해 지금은 금리 인상이 아닌 금리 인하 기대가 형성된 상황이고, 예상 흑자 시기였던 과거와 달리 현재 미국은 국내 총생산 대비 육 퍼센트 재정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통화 재정 조건이 전후 초기에나 볼 수 있었던 극단적 유동성 환경이다라고 지적을 하면서 여러 자산이 한 번에 급등할 수 있다라고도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존스는 상승이 현실화되기 위해서 더 많은 투자 자금이 유입이 필요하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요. 이 투자, 소매 투자자와 헤지펀드, 실물 자금의 결합이 자산 전반에 걸쳐 급등을 촉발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 발표 후 주식과 암호화폐가 일시 하락하는 등 기대 선반영의 조정이 발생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기준금리가 인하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조정세가 나온 건 결국에는 이미 선반영이 돼서 그것들이 이제 후행적으로 조정이 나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보고 있고, 결국에는 폴 튜더 존스가 이야기하는 건 시장의 유동성이 강하게 풀리고 있고 앞으로도 그 유동성이 더욱더 급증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의 강한 상승을 전망을 하고 있는 거고요.
비트코인 탐욕 상승 국면 도래, 금시총 넘는다, 플랜비의 전망인데요. 비트코인 가격 예측 모델 Stock to Flow 모델의 창시자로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 플랜비가 비트코인이 곧 강한 상승 랠리를 의미하는 탐욕 국면에 진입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궁극적으로 금의 시가총액을 넘어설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인간 행동에서 유일하게 변하지 않는 것은 탐욕과 공포다 라고 하면서 차트의 알에스아이 색상을 근거로 내 생각에 탐욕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낮은 공포 구간은 파란색으로, 알에스아이 높은 탐욕 구간은 붉은색으로 나타내는 이 차트라고 하는데요. 현재 차트상 비트코인 가격은 파란색 공포 구간을 지나서 녹색 구간에 머물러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다음 단계인 붉은색 탐욕 국면으로 이동하는 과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공포와 탐욕 지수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공포에서 이제 탐욕으로 넘어가는 것. <clears throat> 인간의 심리는 결국에는 이 두 가지를 왔다 갔다 하는 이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이 과정으로 결국 갈 거라는 겁니다. 극단적 공포까지도 내려갔었죠, 최근에. 근데 결국에는 다시 또 탐욕으로 넘어가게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탐욕으로 넘어간다는 건 비트코인이 더 급상승하는 흐름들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본질적인 가치 동인으로 희소성을 꼽고 있습니다. 플랜비는 희소성은 다른 요인들과 함께 가치의 근본적인 동인이다 라고 하면서 비트코인은 금보다 더 희소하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제 딱 수량이 한정되어 있잖아요. 채굴량은 이천백만 개 딱 명확하게 정해져 있고, 금은 그게 아니거든요. 금도, 금은 계속해서 새로 발굴이 되고 있고, 그래서 한정된 양을 모릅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한정이 명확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희소성은 금보다 오히려 더 높다고 강조를 하고 있죠. 그리고 결국에는 플랜비는 이제 비트코인 시가총액이 금의 시가총액을 너무 따라잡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금의 시가총액은 이십칠조 구천삼십억 달러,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이조 천팔백오십억 달러 정도인데, 어, 이걸 따라잡으려면 십이 점 칠칠 배가 상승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엄청난 상승이 있어야 되고, 이렇게 되면 비트코인 가격은 백삼십만 달러를 넘어설 수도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뭐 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제 금을 따라잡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한번 지켜보시죠. 자, 그리고 새로운 고래 비트코인 시총 사십오 퍼센트를 장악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새로운 세대의 비트코인 고래가 전체 고래 실현 시가총액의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시장 지배 구조의 변화가 나타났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투자 심리와 매도 압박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는데요. 최근 수개월 동안 이 천 비티씨 이상을 축적한 신규 고래 비중이 고래 시가총, 고래 실현 시가총액의 약 사십오 퍼센트에 이르렀다라는 겁니다. 실현 시가총액은 각 코인이 마지막으로 on-chain으로 이동한 가격 기준 총 가치를 의미하는데, 고래 실현 시가총액은 대규모 보유자들의 투자 원금을 반영을 한 겁니다. 반면 기존 고래 그룹들이 보유량을 오히려 줄이는 분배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신규 투자자에게 비트코인을 넘기고 있다라고 하고 있죠. 이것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신규 고래들이 기존 고래의 물량, 매도 물량을 받아내고 있는 과정이라고 지금 보여지고요. 지금 신규 고래 비중 증가는 과거 대비 높은 수준으로 이들의 시장 영향력이 확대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규 고래들의 실현 가격은 십일만 이천칠백팔십팔 달러. 그러니까 최근에 가격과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현재 시장 가격 뭐 십일만 백구십육 달러, 뭐 이 시장 가격이 안타깝다 하긴 하는데 요것과 비교해서도 오히려 더 높은 수준이죠. 그래서 미실현 손실 상태로 지금 전환이 된 상태인데, 이 고래들이 만약에 매도를 하지 않고 계속해서 가져간다면 시장에는 오히려 이제 안정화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시장의 상승도 이제 점쳐지고 있는 거죠. 고래들은 쉽게 팔지는 않습니다. 예, 쉽게 매도를 하는 세력들은 잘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안심이 되고요. 자, 그리고 스트래티지 삼 분기 순이익 사조 earning surprise, 세일러 비트코인 금융기업으로 진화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마이클 세일러의 스트래티지가 삼 분기 순이익 이십팔억 달러, 약 사조 원을 기록하면서 시장 기대를 밑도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타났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주당 순이익 팔 점 사이 달러를 기록해 월가 예상치 팔 점 일오 달러도 상회를 했습니다. 이 분기 순이익보다는 줄었지만 두 분기 연속으로 기록적인 흑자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건데, 도대체 스트래티지는 어떻게 돈을 벌까? 요, 요 부분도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실제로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그 상승분, 가치, 가격 상승으로 인한 이제 수익금도 있을 거고요. 이제 그 이외에도 어, 지금 이제 비트코인을 담보로 해서 이 담보 구조를 구축해서 실제 많은 이제 금융상품들을 창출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는 이제 채권 같은 것들을 발행하고 이제 증권 같은 것들을 발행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 비트코인을 담보로 한 증권을 계속해서 발행을 하고 있고, 이제 우선주나 뭐 주식 같은 것들을 발행할 때도 있고요. 채권, 전환사채 뭐 이런 가지의 금융상품들이 이제 상장사이기 때문에 가능한 이런 상품들이 있습니다. 근데 요걸 그냥 단순하게 기존의 기업처럼 하는 게 아니고 좀 섞어요. 그래서 이 비트코인을 담보로 하는 내용들을 좀 섞어서 위험성과 안정성을 이제 반반 가져가는 뭐 요런 것들도 있고요. 아니면 위험성이 크지만 수익이 높은 요런 상품들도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금융상품을 스스로 이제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까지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형태의 비트코인 중심의 이 금융회사가 지금 만들어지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지금 이런 수익들이 어느 정도 좀 창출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을 기업의 본질적 자본으로 전환하는 어, 기업으로서 지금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까지와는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형태의 기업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게 과연 이제 성공적으로 안착이 될지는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지금까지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고 있어요. 비트코인이 정말 뭐 급락하는 양상들이 나오면 이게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큰 무리가 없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계속 산다. 코인베이스 숨은 대형 매수자였다라는 기사입니다. 자, 비트코인을 지속해서 매수하는 세력 중에 또 하나는 코인베이스였다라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코인베이스 브라이언 스트로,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삼 분기에 비트코인을 이천칠백칠십이 비티씨를 추가 매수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이스 책임자 제시 폴락은 이더리움 일만 천구백삼십삼 이더를 또 매입을 해서 계속해서 더 사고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구월말 기준 코인베이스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일만 사천오백사십팔 비티씨로 약 이억 구천구백만 달러 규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의 자산 확대는 단순 고객 서비스 제공을 넘어서 디지털 자산에 직접 노출을 강화하는 전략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